네, 안녕하세요. 넹주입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한 그릇 소개를 할 건데요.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그릇. 그릇이 이 정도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아까 한번 찍었는데 그냥 핸드폰이 떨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빠르게 설명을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요거는 미사사에서 어, 그 산 건데 저는 이걸 사지 않고 그냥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조그만한 마을에서 산 작은 그릇. 네, 이렇게 있고, 이거는 꽃잎 접시. 그 다음에 이거는 조그만한 마을에서 덤으로 준 어, 접시입니다. 네, 이거는 국화인데요. 이것도 조그만한 마을에서 어, 덤으로 왔습니다. 네, 처음에 이걸 착각해가지고 제 산 줄 알고 엄청 깜짝 놀랐었는데, 네. 네, 이제 그 다음은 쟁반. 이건 미사사에서 산 건데 이것도 산 게 아니라 받은 겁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거는 조그마한 마을에서 덤으로 받은 큰 직사각형 접시. 네, 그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근처 문방구에서 살 수 있는 음, 그 미니어처 쿠킹 세트에 이 직사각형 그릇 네 개가 들어있었는데 제가 두 개는 썼고 주고 하니까 금세 없어지더라고요. 예, 언제 또 한번 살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이거는 음, 목공풀 접시예요. 네, 목공풀을 건조시켜서 모양대로 자른 거예요. 네. 네, 이제 이거는 작은 소형 직사각형 접시. 이렇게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매했습니다. 네, 그 다음엔 도시락 세 칸짜리 두 개. 네, 하나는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동생이랑 하나 바꾸고 이렇게 흰색 검은색이 됐는데 흰색은 이렇게 그게 엄청 예쁜 편이 아닌 것 같아요. 네, 이제 이거 원형 접시인데 엄청 큰 거예요. 배짜리. 네. 너무 커서 지금 꺼내기도 진짜 힘든 건데, 네, 이렇게 접시입니다. 네, 이건 조그만한 마을에서 샀고 이건 액상 실리콘 몰드 떠서 만든 거예요. 얘도 액상 실리콘 몰드 떠서 만든 건데 얘가 지금 제가 덜 말랐을 때 빼가지고 먼지가 다 붙어버렸어요. 이건 그 실패작으로, 네, 어쩔 수 없이 실패작으로 받아들이게 됐습니다. 네, 그 다음엔 또 원형 그릇, 네, 접시죠. 여기 스마일구찌님이 준 떡볶이 디아이와이를 담으려고 합니다. 네, 그 다음엔 이건 밥공기들이에요.
이렇게 공기. 이것도 조그만한 마을 덤으로 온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파르페컵인데 이건 두 개가 하나였어요. 그래서 이제 얘는 하나는 제가 이미 썼고, 네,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두 개, 어, 두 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이거는 어, 소, 소짜리 우동 그릇이에요. 이건 레진으로 몰드 뜬 거예요. 그럼 이건 진짜. 네, 이게 아마 여기 액상 실리콘 몰드가 있는데 여기서 떴어요. 어, 이게 빨간색으로 했죠? 네, 그 다음엔 이건 대짜리 우동 그릇. 아, 얘는 진짜 아껴 쓰려고 안 쓰고 있어요. 네, 그 다음에 꽃잎 접시. 어느, 이게 레진인데, 네, 얘는 가끔씩 진짜 실패할 때가 많아요. 여기 구멍이 뚫리거나 아니면 레진이 안 차서 또 구멍이 뚫릴 때도 많고 해서, 네, 이제 마지막이죠. 이거는 천사점토예요. 이건 디아이와이 할 때 주려고 이렇게 천사점토로 만들었습니다. 근데 요즘은 야코플점을 많이 쓰다 보니까 천사점토가 필요가 없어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. 네, 이상으로 그릇, 그릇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